투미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동산 투자 유망 지역을 소개해주는 코너 다시 찾아왔는데요. 오늘도 소개해주실 지역 어디가 괜찮은지 이야기해주실 투자 쪽집게 주게임 이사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자 쪽집게 주게임 이사입니다.
저번에 투자 쪽집게 주게임 이사님께서 케이씨씨 수익 채널 소개해 주셨는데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실제로 거래도 더 이루어지면서 불과 일주일 사이에 삼천만 원이 뛰었다는 얘기가 있던데 지금 뭐 물건도 귀하다고.
네, 맞습니다. 귀합니다.
그래서 투자 쪽집게님께서 주목하면 좋을 투자처 또 한번 콱 집어주신다면 어디가 있을까요?
네, 성동구의 센트라스 단돈 오천만 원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여기에 오늘 또 나왔습니다.
오, 센트라스라고 하면 왕십리 뉴타운 센트라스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왕십리 뉴타운 같은 경우는 일 차 시범 뉴타운으로 지정돼가지고 전체 오천육백 세대의 대단지고, 센트라스면 그 중에서도 왕십리 뉴타운 삼 구역 이천팔백 세대인데 아파트 투자하려면 한 육, 칠억 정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오천만 원 투자 가능하죠?
센트라스 아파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육억에서 칠억 이상은 있어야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돈 오천만 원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죠?
센트라스비즈 오피스텔입니다. 왕십리 뉴타운 내에 있는 오피스텔인데요. 왕십리 뉴타운 삼 구역 내 센트라스 아파트는 이천팔백 세대이고 그 중에 이백육십 세대의 비즈 오피스텔을 소개를 할까 합니다.
네, 이 얘기를 듣자마자 떠오른 생각은 제가 그동안 방송에서 오피스텔 투자하면 안 된다고 수없이 해왔는데 왜 오피스텔 투자하라고 하냐, 여기 비즈는 뭔가 좀 다른가요?
그렇습니다. 오피스텔로 큰돈 벌기에는 어렵죠. 그렇지만 여기 센트라스비즈 오피스텔은 오천육백 세대의 뉴타운 안에 있는 오피스텔이면서 주거 환경이 매우 쾌적하고 편의시설도 아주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다른 오피스텔은 기계식 주차가 대부분인데 그마저도 주차 대수가 부족하여 주차요금을 별도로 따로 받는 곳도 많습니다. 반면에 센트라스비즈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자주식 주차로서 주차 공간이 아주 풍부합니다.
이렇게 얘기 듣다 보니까 포인트를 알 것 같네요. 오피스텔들 보통은 상업지역에 있다 보니까 주거 환경이 매우 열악하다가 첫 번째 포인트, 기계식 주차 정말 싫어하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는 자주식 주차까지도 가능하다라는 점, 일반적인 오피스텔과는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해드린 것 같아요. 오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하다 했는데 매매랑 전세 금액은 어떻게 돼 있나요?
비즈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매매 시세가 삼억에서 삼억 이천 갑니다. 그리고 전세는 이억 오천 합니다. 그래서 오천으로 투자가 가능한 곳입니다.
비즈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타입이 총 세 가지로 알고 있는데 세 가지의 가격 차이는 없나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가격 차이가 없으면 가장 큰 평수를 들어가는 게 무조건적으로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당연하죠.
가격 차이가 별로 없다라고 하니까 가장 큰 타입을 우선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가장 큰 타입이 십오 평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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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가 다른 일반적인 오피스텔과는 다르다, 이런 얘기까지는 해주셨어요.
네.
하지만 오피스텔에 대한 선입관들 있잖아요. 당장 저 같은 경우도 오피스텔 투자하지 마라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는데, 그러면 센트라스비즈 오피스텔이 과연 얼마나 투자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해 주실 건가요?
센트라스 주상복합 십칠 평 아파트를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상복합 십칠 평 아파트 매매 시세는 팔억 오천에서 구억 하고요. 전세 시세는 사억 칠천에서 오억 하는데, 오피스텔 십오 평 기준의 매매 시세가 삼억에서 삼억 이천 하다 보니 주상복합 십칠 평과 비교를 했을 때 두 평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금액은 이렇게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오피스텔의 장점이 바로 보이는데요. 십칠 평형과 두 평밖에 차이 안 난다라고 했지만 매매 금액은 무려 육억씩이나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번 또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 그 전에 오피스텔 투자하지 마라. 그 핵심은 바로 용적률로 얘기했었습니다. 오피스텔은 주로 상업지역에 지어지다 보니까 용적률을 높게 지으면서 대지 지분이 작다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한번 대지 지분이 얼마나 되는지 등기부 등본을 한번 떼보았습니다. 백삼십 동에 있는 센트라스 주상복합 십칠 평형에 대한 거 하나, 센트라스비즈 중에서 가장 타입이 큰 십오 평짜리에 대한 거를 한번 떼보았는데요. 센트라스비즈 같은 경우는 대지가 칠 점 육사 제곱미터가 되다 보니까 우리가 말하는 평으로 따지면 이 점 삼일 평, 확실히 대지가 낮긴 하네요. 그런데 주상복합 같은 경우도 보니까 대지 지분은 십 점 칠팔 제곱미터, 즉 평으로 환산했을 때 삼 점 삼 평이 되게 됩니다. 어, 대지로 보면 더 극단적으로 차이가 나는데요. 단 한 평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가격 차이는 육억씩이나 나게 됩니다. 이제 삼 년차 아파트가 재건축 얘기하는 게 웃기긴 해도 결국 대지 지분이 핵심인데 대지 차이는 한 평밖에 안 나는데 매매 금액은 이렇게 육억씩이나 확실하게 저평가가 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한 위치지 않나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상복합 얘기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주상복합 소유자분들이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십칠 평 주상복합 아파트 같은 경우 앞으로 계속 더 많이 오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분양가격과 현재 시세를 비교해 봤을 때 적게는 오억 칠천에서 많게는 십억까지 차이가 납니다. 이것만 봐도 십칠 평 아파트가 가장 적게 오르다 보니 저평가가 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센트라스 이십 평대, 삼십 평대 갭 투자를 하려고 하다 보니 육억에서 칠억이란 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센트라스 십칠 평은 사억만 있으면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마용성에 사억으로 신축 아파트 투자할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사억으로 투자할 수 있는 센트라스 십칠 평 아파트에 투자자들이 주목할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가뿐히 십억 이상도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다시 왕십리뉴타운 센트라스 분양가를 보네요. 이십오 평형 오억, 삼십삼 평형 육억 사천. 으아, 이거 엄청나게 저렴했네요. 그때 샀었어야 됐죠? 그런데 여기가 이십오 평, 삼십삼 평, 뭐 사십 평대는 십억씩도 올라갔는데 십칠 평형 오억 오천밖에 안 올랐다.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로는 마용성의 신축 아파트 사억으로 투자할 때는 여기밖에 없다. 주상복합이라고 하더라도 십칠 평형 주목할 필요 있다는 얘기도 해주셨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보니까 더 비교가 돼요. 십칠 평형, 십사 평형, 십오 평형 오피스텔 금액들도 나오게 되는데 분양가가 이억 천만 원, 이억 이천만 원, 이억 삼천만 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시세가 삼억 천만 원이라고 했었을 때 일억씩이나도 올라갔네요. 오피스텔이 어디가 이렇게 일억씩 올라간 데가 어디 있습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여기 센트라스 비즈의 위치가 일반적인 다른 상업용 오피스텔과는 차원이 다르다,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한 번 더 주목해보면 좋을 것이 대지지분 한 평밖에 차이 안 난다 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가격과 비교해보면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라는 거, 센트라스 비즈 오피스텔의 투자 포인트 정리해 보았었습니다. 아무래도 오피스텔은 기본적으로 투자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부연 설명들이 길게 들어갔는데, 한마디로 정리를 해준다면 투자자분들에게 이야기 어떤 식으로 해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천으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오피스텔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오천을 투자해서 오천만 원만 번다고 해도 백 퍼센트 수익이 되지 않습니까? 소액으로 투자하실 분들은 센트라스비즈 오피스텔을 주목해주세요.
네, 이게 사실상 핵심인 것 같아요. 돈 있으면 아파트 투자하고 재개발 투자해야죠. 근데 수억 원이라는 돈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일억 미만으로 내가 오천만 원 있는데 어딜 투자해야 되지? 보니까 맨날 어디서 이상한 빌라, 어디 이상한 오피스텔 이런 것만 있는데 돈 안 되는 거 사지 말고 그러면 그나마 돈이 되는 오피스텔을 투자하자, 이런 식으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투자 쪽집게님께서 딱 찝어주신 곳 여기 관심 있으시다면 하단에 연락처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또 좋은 투자처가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해주시기 바라면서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제경 소장과
투자 쪽집게 주게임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